살다 보면 가끔씩 떠올려지는 좋은 기억들이 하나쯤은 있을 것입니다. 지금 내가 살고 있는 현실에 만족을 느끼지 못할 때일수록 그 기억들이 더 선명하고 그립게 느껴지기도 하죠. 과거에 행복했던 일들을 단지 추억하는 것만으로도 잠시나마 그때로 돌아간 것 같은 해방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좋았던 순간의 계절 향기와 같은 후각적인 것들을 아주 강하게 기억하는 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억지로 좋았던 기억을 떠올리려고 하지 않아도 갑자기 그때의 계절 향기가 나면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그때가 떠오르곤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저도 모르게 생각이 갑자기 떠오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조금 다를 뿐이지 저마다 기억이 떠올려지는 한두 가지의 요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은 순간이 혹시 있으신가요? 이건 역시 누구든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사실 그런 기억들은 영원히 지워버리고 싶고 의지적으로든 비의지적으로든 떠올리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비슷한 무언가만 보거나 느껴도 그때 힘들었던 감정들이 온몸으로 전달되는 것을 느끼겠죠. 거기서 오는 불안감, 초조함, 이러한 것들을 보통 우리는 트라우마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우리가 이 트라우마라는 단어를 쉽게, 흔하게, 조금은 자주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진짜 트라우마라는 단어는 단순히 불안감과 불쾌감을 넘어서서 당시의 기억들이 극심한 공포감을 느끼게 해주는, 그래서 일상생활마저 어렵게 만드는 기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써야 마땅하지 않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사실 오늘 제가 준비한 사건 스토리를 쭉 읽어보면서 이런 것이야말로 피해자에게는 상상조차 못할 트라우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동안 저 스스로가 자주 사용했던 난 그게 트라우마야 라는 말들이 너무 가볍게 느껴졌던 것이죠. 제가 그렇게 트라우마라는 말을 사용한다면 과연 오늘 사건의 피해자, 그리고 수많은 범죄 사건이나 재난 사건의 유족과 피해자들은 그 공포심을 무엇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것에 대한 깊은 생각도 해보게 됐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은요, 2018년 10월 23일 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한 건의 청원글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가 원문에서 몇 가지 순화되어 수정된 부분이 있으니 참고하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8년 10월 22일에 발생한 사건의 주범은 절대 심신미약이 아니며 사회와 영원히 격리시켜야 하는 극악무도한 범죄자입니다. 제2, 제3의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사형을 선고받도록 청원드립니다. 그는 치밀하고 무서운 사람입니다. 범죄를 저질러도 6개월이면 나올 수 있다고 공공연히 말했으며 사건 당일 피해자를 해치고 우리의 모든 것을 빼앗아갔습니다. 그를 사회와 영원히 격리시키고 심신미약을 이유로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국민 여러분의 많은 동의 부탁드립니다. 청원글 게시자는 2개월 뒤에 인터넷 커뮤니티 게시판에 범인의 얼굴과 실명을 공개했습니다. 수사기관에서는 범죄자의 신상 공개를 하지 않으니 직접 공개한 것이라면서 명예훼손은 두렵지 않다. 그가 다시 고개를 빳빳이 쳐들고 거리를 활보하는 것이 두렵다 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공개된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름 김종선, 나이 49세, 2018년 10월 22일 새벽 4시 40분. 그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있는 한 아파트 지상주차장에서 47세 여성 윤 씨를 13회 흉기로 찔러 살해하고 도주했고요. 당일 밤에 붙잡혔습니다. 그는 앞서 말씀드린 청와대 청원 게시판의 글과 범인의 사진을 커뮤니티에 공개했던 사람의 아버지였습니다. 제발 아버지를 사형시켜달라는 청원글을 올린 것이 그의 둘째 딸이었고요. 피해자 윤 씨는 그녀의 어머니였던 것입니다. 피의자 김종선, 그는 참 자상한 남편이었습니다. 지인들과의 만남에는 꼭 아내를 데리고 나갔고요. 말 한마디, 행동 하나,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그런 남편이었죠. 지인들과 함께 식당에 갈 때도요, 꼭 아내에게 음식을 떠먹여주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모든 여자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렇게 자상했던 남편이 어떻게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지를 수 있었을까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사람들 앞에 보여지는 그 모습들이 단지 자신의 이미지를 위한 가식적인 행동이었던 것이죠. 나는 가정을 이만큼 생각하는 사람이야. 난 이만큼 다정한 남편이야. 라는 생각으로 자신을 포장하는데 상당히 병적으로 집착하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해요.
하지만 돌아서면 그는 온 집안을 불안에 떨게 만드는 무서운 존재였습니다. 폭력, 그것은 윤 씨에게만 해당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미 3명의 딸도 유치원을 다닐 때부터 별다른 이유 없이도 상습적으로 구타를 당했고요. 그 딸들은 원래 다른 집들도 이렇게 혼나는 거겠지라는 생각으로 그 집에서의 나름대로의 자신들만의 생존 방식을 터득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렇다면 이 끔찍한 사건은 그들에게 늘 있어왔던 가정폭력이 더 심해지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하게 벌어진 일일까요? 사건이 발생한 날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2018년 10월 22일 월요일 오전 7시 16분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의 한 아파트에 살던 주민은 평소처럼 출근을 하려고 주차장에 나왔다가 끔찍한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한 여성이 심하게 피를 흘린 채로 지상 주차장에 쓰러져 있던 것이었죠. 옆에는 범행 도구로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 흉기와 쇼핑백도 함께 떨어져 있었습니다. 목격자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요. 경찰과 소방대원이 도착을 했지만 이미 그녀는 숨을 거둔 상태였습니다. 변을 당한 여성은 윤 씨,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렸던 살인사건의 피의자 김종선의 전 처였습니다. 두 사람은 이미 2015년에 이혼을 한 상태였죠. 경찰은 곧바로 아파트 CCTV 화면을 확보해서 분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에 화면을 본 딸이 이 범인이 자신의 아버지인 것 같다는 말을 하게 됩니다. 이상하게 덥수룩한 가발을 쓰고 있기는 하지만 아버지가 맞다라고 확신을 했고요. 경찰은 곧 용의자를 김종선으로 특정해서 찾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 9시 40분 김종선을 체포하게 됩니다. 그는 서울 동작구의 한 병원에 있었어요. 체포 당시에 수면제와 술을 함께 섭취한 상태였고요. 그는 아내와의 이혼 과정에서 서로 감정이 상하는 일이 생겨서 범행을 저질렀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보통의 부부가요, 이혼을 할 때 서로 좋은 감정으로 헤어지는 경우는 드물겠죠. 이미 이혼한 지 3년이나 지났는데 이제 와서 감정이 상했다. 이것이 범행의 동기가 된다는 것, 그리고 그렇게 끔찍한 일을 저지를 만큼의 동기가 된다는 것은 논리적으로도 받아들여질 수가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사이에 어떤 문제가 분명히 존재하기는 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과연 김종선에게 사람을 죽일 만큼의 분노와 문제였을까요? 남은 유가족 딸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들이 이혼한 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15년이었습니다. 김종선의 심각한 가정폭력을 견디다 못한 윤 씨와 세 딸들의 선택이자 살아남기 위한 도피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더 지독한 불구덩이였습니다. 윤 씨와 딸들은 4년 동안 6번이나 이사를 다녀야 했을 정도로 범인의 끈질긴 괴롭힘을 받았다고 해요. 윤 씨의 차에 몰래 위치 추적 장치를 달아놓고요. 가는 곳마다, 이사 다니는 곳마다 쫓아다니며 위협을 했습니다. 그들의 공포와 불안감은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세 딸은요, 아주 어릴 때부터 아버지에게 맞았습니다. 피하거나 반항하지 못하게 하려고 태권도 띠나 벨트를 손목에 묶었습니다. 짐승도 맞으면 말을 듣는데 너희는 맞아도 말을 듣지 않으니 개보다 못하다. 그래서 더 맞아야 한다 라면서 때렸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몰랐다고 해요. 이게 폭력이라는 사실을 몰랐던 거죠. 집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있었던 이 모든 것들이 다른 집에서도 당연히 일어나는 것이고 모든 아빠들이 엄마를 그리고 자녀들을 이런 식으로 때리는 게 당연하고 보통의 일이라고 여겼습니다. 그저 훈육이라고 믿었던 거죠. 어찌 보면 이 딸들에게는 이 가정이 자신들의 세상의 전부였기 때문에 그 보이는 것이 다라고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믿고 안 믿고와 상관없이요. 그들에게 집과 아빠는 분명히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본능적으로 느낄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 안에서 그들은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했고요. 나름의 방식들을 터득해서 하루하루 버티고 있었습니다. 아빠에게 맞고 싶지 않고 잘 보이기 위해서 가식적인 행동을 했습니다. 제주도에 다녀온 세 딸의 엄마 윤 씨에게 바람을 피운 게 아니냐면서 잔혹하게 폭행을 했고요. 노래방에서는 마이크 줄로 그녀의 목을 조르면서 위협을 해서 윤 씨가 화장실에 숨어서 몇 시간 동안 문을 잠그고 살려달라고 빌기도 했습니다. 이런 사건도 있었다고 해요. 이 노래방에서 있었던 일들은 딸들도 뒤늦게 알게 된 사실이라고 합니다. 윤 씨는요, 집 앞에 있는 공원도 함부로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 잠깐 사이에도 수십 통의 전화와 폭언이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김종선은 심지어 자신이 윤 씨를 죽여도 6개월 안에는 빠져나올 수 있다는 말을 하면서 엄마와 딸들 중에 누구를 먼저 죽일까 하면서 목숨을 저울질하기도 했습니다. 가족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말을 내뱉던 그의 모습에 더 공포심을 느낄 수밖에 없었죠.
그동안 그들이 겪었던 수많은 고통들 가운데 딸들과 윤 씨의 친정 식구들이 절대 잊을 수 없는 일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이 부분을 읽으면서 머리가 좀 정지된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많은 사건을 정리하면서 범행이 묘사된 부분들을 참 많이 읽어봤지만 이 내용은 정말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너무나도 강하게 들었었습니다. 2015년 2월에 있었던 사건 때문이었는데요. 갑자기 김종선이 딸들과 이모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좋은 구경 시켜줄 테니 다들 집으로 모여라 라는 말을 합니다. 가족들은 영문도 모른 채 집으로 모였죠. 그들이 모이고 잠시 뒤에 그들 눈앞에 벌어진 모습에 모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내의 친정 식구들과 딸을 모아놓은 자리에 김종선이 데리고 들어온 사람은요, 누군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맞은 아이들의 엄마 윤 씨였습니다. 제주도 여행을 간 줄로만 알았던 윤 씨의 피멍투성이인 얼굴은 주름도 보이지 않을 만큼 심하게 부어 있었고요. 눈은 뜨지도 못했습니다. 그날 입고 있었던 하얀 바지가 폭행으로 흘린 피에 젖어서 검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김종선은 숨도 못 쉴 만큼 놀라고 공포에 질린 그녀의 가족들 앞에서 흉기를 들고 또다시 그녀를 죽이겠다고 위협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둘째 딸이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김종선은 딱 2시간 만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병원에 입원한 아이들의 엄마를 데려와라 이러면서 난동을 부리면서 자해를 하고 아이들을 협박했습니다. 이날 이후로 윤 씨는 남편과의 이혼이 아닌 별거를 요구하면서 집을 나왔습니다. 이렇게 끔찍한 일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혼이 아니라 별거를 요구했던 거예요. 계속해서 도착하는 위협, 협박 문자, 하루도 두려움에 떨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2015년 9월경에 결국 이혼을 하게 된 이후에도 딸들과 엄마는 김종선의 끈질긴 추적과 협박 때문에 서로 마음 놓고 연락조차 할 수 없었어요. 카카오톡에서 이제 단체 채팅창을 만들어서 서로 대화를 하게 되면 대화방을 바로 삭제를 했다고 해요. 그걸로도 어떻게 추적을 할 수 있었는지 그런 식으로 계속, 계속 그의 추적을 피하기 위한 노력을 했던 것이죠. 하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번호를 바꿔봐도 어떻게든 찾아냈습니다. 엄마와 함께 있던 막내딸의 위치를 파악을 해서 미행을 하고 흉기를 들고 살해 협박을 했지만 또다시 나타나서 자신들에게 보복할 것이 두려워서 신고만 하고 처벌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해요. 김종선이 첫째 딸에게 문자를 하나 남긴 건데요. 문자 내용이 앞으로 잘 살아라 라는 짧은 메시지였습니다. 뭔가 느낌이 이상했던 거예요. 첫째 딸이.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하죠. 경찰이 위치 추적을 해보니 마포대교 위에서 김종선이 발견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황당한 것은 자살을 마음먹은 것처럼 행동했던 김종선이 경찰이 도착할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가 경찰이 도착한 것을 확인하고 한강으로 뛰어들었다는 사실입니다. 딸들은 분명히 말합니다. 절대 죽으려는 마음이 없었을 거라고요. 엄마를 괴롭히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해서라도 자신에게 돌아오게 하려고 계획적으로 꾸민 연극이라고 말이죠. 엄마를 짐승보다도 못하게 대했던 아버지 김종선이 사형되기만을 딸들은 간절히 바랬습니다. 하지만 청와대 청원글과 법정에서의 눈물의 호소에도 불구하고 그는 징역 30년 선고를 받고 위치 추적기 20년 부착을 명령받았습니다. 재판부는 살인죄는 사람의 생명 존엄을 침해하는 중대한 범죄이고 피고인은 피해자를 3년간 찾아다니고 위치 추적기를 부착하는 등 계획 범행을 했다. 피해자의 복부를 13차례나 찔렀고 유족에게 큰 슬픔을 줬다라고 판시했습니다. 유족들은 법이 이래서는 안 된다. 불쌍한 내 자식 왜 죽였느냐며 울분을 터뜨렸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선고기일 전에 반성문을 제출하면서 사죄의 뜻을 보였고 범죄 전력과 나이를 종합했다면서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유족들은 인정할 수 없었죠. 유족들에게 그것은 단지 형을 감면받기 위해 하는 쇼 정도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딸들이 가장 안타까워했던 것은 숨을 거두기 직전까지 남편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두려움에 떨고 늘 불안해했던 엄마 윤 씨의 삶이었습니다. 아무리 도망다녀도 쫓아와서 괴롭히는 김종선 때문에 그녀는 늘 얼굴을 가리고 다녀야 했습니다. 혹시라도 비슷한 사람이 있으면 화들짝 놀라면서 극도의 불안감을 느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가족 모임에도 나오지 않고 서로의 안전을 위해 딸들과도 연락을 하지 않았던 엄마 윤 씨는 어느 순간 김종선이 잠잠해졌다는 것을 느끼게 되죠. 그 시간이 약 2년이었습니다. 아, 이젠 우리를 포기했구나. 우리가 드디어 해방됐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2018년 3월에 그녀는 강서구 등촌동에 있는 이 아파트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슬슬 이제 긴장하는 마음이 풀어지면서 가족 모임에도 참석을 하고 새벽에는 수영도 다니기 시작을 했죠. 아이들에게도 난 너희 아빠가 불행하길 원하지 않는다. 아빠하고 잘 지내야 한다. 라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평안했던 것도 잠시, 엄마는 그날 새벽 수영을 가던 길에 변을 당했습니다. 이미 그는 그녀의 주위를 며칠 전부터 맴돌고 있었습니다. 딸들은 매일 현관문을 열 때마다 아빠가 자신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서 두렵다고 말합니다. 엄마가 느꼈던 엄청난 공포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고스란히 유족들에게 전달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남김없이 그 불안감을 떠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지금도 유족들은 공권력을 믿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2015년 2월에 있었던 끔찍한 폭행 사건 이후에도 몇 시간 뒤에 집으로 돌려보내서 또다시 폭행이 반복되었던 것과 아무 소용없었던 접근 금지 명령은 불신만을 심어주었을 뿐이었죠. 김종서는 정작 접근 금지 명령에 대해서 그냥 어겨버리고 과태료 조금 내면 그만이지라는 식이었습니다. 전혀 신경 쓸 일조차 아니었다는 거죠, 그에게는. 이번 사건뿐만 아니라 가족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폭력 문제를 다룰 때마다 늘 답답한 부분이 이게 단지 가족 내의 일상적인 문제로 치부된다는 거죠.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방치하다가 꼭 큰일이 났었죠. 남의 가정사라는 말과 인식은요, 절대로 공권력이 투입되어야 하는 상황에서는 적용되지 말아야 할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정 안에서 일어난 일이라서 참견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인식이 정말 위험하거든요. 오히려 집안에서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경찰이 더 강력하게 관여를 해서 수사를 하고 합당한 처벌과 조치를 취해야 하는 것이 당연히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뿌리 깊게 자리 잡은 가정 내 폭력에 대해 경찰을 비롯한 공권력의 인식이 변화되고, 물론 우리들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작은 변화들이 계속해서 모여서 또 이렇게 허망하게 목숨을 잃는 사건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2018년 10월 22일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서 발생한 사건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